광물이 부족해. 일꾼 좀 더 붙여야 하지 않겠어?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부속 건물이 완성됐어. 오래도 걸렸네.
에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뭔 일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광물이 더 있어야 돼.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예.
광물이 모자라. 광물이 부족해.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다. 무방비 상태로 당해선 안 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가는 중이야.
저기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용병을 구한다고 들었는데, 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날 재밌게 해줘.
테란 상대라.
그러고 말고.
<laughs> 이거 너무 쉽겠는데.
가는 중이야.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 중이야.
뭐든지 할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도발적.
후방 지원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날 재밌게 해줘. 도발 말 그래 항상 이렇게 설득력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아, 이거 아주 재미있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뭔 일 있어요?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베스핀 가스가 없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가는 그래서 그러고 말고 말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거 기꺼이 도와주지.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저 정도면 눈 감고도 날릴 수 있겠어.
계속하세요.
거기엔 건설 못해.
이 멍청한 적들이 내 기지를 노리고 있다.
또 몰라.
에이, 깜짝이야.
거기엔 건설 못해.
뭐든지 그거 <laughs> 세상에
정밀 타격 개시.
날 재밌게 해줘.
베스핀 가스가 부족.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 기지가 위험해.
바로 그겁니다. 잘하셨습니다. 나머지도 똑같이 처리하십시오. 공허의 파편들이 새로 소환되는 게 감지됩니다. 저것들을 모조리 부숴버려야 합니다.
부수는 건 나한테만. 그거 괜찮게 기꺼이 도와주지.
지뢰 준비 완료. 째까 째까.
근처에 은폐 병력이 있는 것 같다.
발적이야.
탐지가 필요해.
<laughs> 세상에. 부수는 건 나한테만.
후방 무슨 일이죠?
거기엔 건설 못해.
기꺼 날 재밌게 해줘. 항상 말도 참 예쁘게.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세상. 그래서 기꺼
자치령 함 즉시 출격 가능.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래서
에이, 깜짝이야.
기꺼이 도와주지. 항상 이렇게 도발적이야. 가는 중이야.
후방 지원 대기 중.
거기엔 건설 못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베스핀 가스가 없어. 베스핀 가스가 더 필요해. 확장 타이밍일지도 몰라.
그거 괜찮겠네.
난 침략자에겐 관대하지 않지. 적들은 그게 무슨 뜻인지 알게 될 것이다. 고.
항상 이렇게 설레는 그거 괜찮게 날 재밌게 해줘. 말도 참 예쁘게 하지.
타격 진행 중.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역시 사령관님의 명성이 그냥 얻어진 게 아니었군요. 공허의 파편들이 추풍낙엽처럼 사라지고 있습니다.
너의 파괴력은 가끔 나도 혀를 내두를 정도야, 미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지뢰 준비 완료. 째까 째까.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도발적이야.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필연적인 결과였다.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해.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돼.
안 좋은 일인가요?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음? <laughs> 세상에.
지금이다. 타격하라. 발사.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러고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전투 중이야. 있잖아. 녀석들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날 재밌게 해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수는 건 나한테 맡겨.
아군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에이, 깜짝이야.
동맹이 전투 중이야.
적들의 움직임이 바빠지고 있어. 금방 도착할 거야.
날 재밌게 해줘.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지.
그거 괜찮겠는데.
보급고가 더 있어야 돼.
음? 항복 아니 죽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키메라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기꺼이 도와주지. <laughs> 세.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보급고가 모자라. 더 건설해.
이 정거장을 어디에 순간 이동시키면 좋을까?
뭔 일 있어요?
업그레이드 끝.
엔진 소리 죽이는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가서 도와줘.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타격 진행 중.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침착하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죽음의 함대가 도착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아, 예. 아이씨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캐리할 준비를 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그래서
업그레이드.
정밀 타격 개시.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뭐든지
무슨 일이죠?
야, 야근이다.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예.
기꺼이 도와줘. <laughs> 그거 괜찮.
건설로봇
동맹 기지가 위험해.
이게 바로 자치령의 저력입니다. 혼란 속에서도 우리의 법치주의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이건 아주 일부에
동맹이
기꺼이 도와줘.
불과해, 사랑.
공격받고 있어. 공격받고 있어.
아, 맙소사. 또 우리 목숨을 노리는 놈들이 나타나셨군.
괜찮겠. 날.
함대가 출격 준비를 마쳤다.
뭐든지 말도 참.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그래서 무슨 항상 날 재밌게 해줘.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그거 괜찮겠.
나의 힘은 군대와 맞먹는다.
음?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뭔 일 있어요? 아이. 에이, 에이, 깜짝이야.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도발적 기꺼이 도와주지. 그러고 말고 항상 이렇게 설득력 있게 말해.
아하, 적에게 둘러싸였습니다.
못 날.
추가 보급고가 필요해.
계속하세요. 예, 예.
동맹이 전투 중이야.
내 구조물이 너보단 잘 싸워.
그치.
타격 진행 중. 지금이다. 타격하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계속 힘내십시오.
이제야 끝난 건가?
있잖아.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계속 파편을 소환하라지요. 우린 계속 파괴할 테니.
참 아름답지 않아?
그거 괜찮겠. 말도 참 예쁘게 하지. 그래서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적군이 우리 기지로 이동한다. 어우, 어리석은 것들 같으니.
저 더러운 해적놈들이 또 우리 자원을 탐내고 있습니다. 저들에게 쓴맛을 보여줘야 합니다, 사령관님.
건설로봇 준비 완료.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전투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날 재밌게 해줘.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도발적이야. 그거 괜찮겠네. 재미만 있다면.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대 속력으로. 라저. 공격 대응으로. 벡터 계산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최대 속력으로. 라저. 알겠습니다, 사령. 공격 대응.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이 지뢰로 한번 난장판을 만들어보자.
정밀 타격 개시.
이 업그레이드가 우리 유닛을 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공격 대응. 좌표를 벡터 계산 완료. 라저. 최대 속력으로.
동맹 기지가 위험해. 업그레이드 완료. 좋았어.
벡터 계산 완료. 알겠습니다, 사령. 대기 중입니다. 보고드립니다. 공격 대응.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 한다.
최대 속력으로.
우주 정거장을 투입해 전장을 달굴 준비가 됐어.
공격 대응. 라저.
보랄 상공에서 해적질이라니요. 제가 지키고 있는 한 절대 용납 못합니다.
마십시오, 사령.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갑니다.
탈다림을 우습게 보지 마라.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적이 겁도 없이 우리 기지를 공격한다.
자, 어서 공격을 개시한다.
기꺼이 도와줘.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날 재밌게 해줘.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내 구조물도 너보단 잘 싸운다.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부수는 건
우리 병력이 공격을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어마무시한데.
훌륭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이 먼지가 돼버렸습니다.
그게 내 전문이야.
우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캐리할 준비를 해.
자치령 함대 즉시 출격 가능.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지뢰 준비 완료. 째깍 째깍.
우리 병력이 공격이 감지됐어.
발사. 자, 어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어. 동맹이 전투 중이야. 녀석들이 우리 건설 로봇을 괴롭히고 있어. 녀석들이 우리 기지를 공격 중이야. 동맹이 지금 공격받고 있어.
즉시 실행. 작전을 수행합니다. 명령을 내리십시오.
정밀
무선 통신. 출동 가능합니다. 시스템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명령을 내리십시오. 전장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시스템 이상.
베스핀 가스가 더 있어야 해. 동맹 기지가 위험해.
명령을 내리십시오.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수행합니다. 즉각 실행합니다.
망령 전투기 명령 대기.
공격을 개시한.
전장
내가 이런 것까지 챙겨줘야겠나.
동맹이 교전을 펼치고 있어.
지금이다. 타격하라.
출.
발사.
적이 동맹 기지를 노리고 있어. 동맹이 적과 공격받고 있어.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제대로 된 싸움은 언제 시작하는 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어. 가서 도와줘. 우리 전사들이 적과 교전을 펼치고 있어. 동맹 기지가 위험해.
우분 사령관님이 참전하리라곤 아몬도 생각 못했을 겁니다. 아몬 녀석, 오늘 제대로 혼쭐이 났겠죠.